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휴식을 취하며 힐링하고 싶다면 손 마사지를 추천드립니다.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하는 두뇌트레이닝 손 마사지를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편안하게 자리에 앉습니다. 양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오른손으로 왼손 손가락 마디를 하나씩 눌러줍니다. 손톱 양옆을 잡고 눌러줍니다. 손가락 사이 물갈퀴 같은 부위도 눌러줍니다. 손바닥 전체를 쥐면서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줍니다. 손등도 눌러줍니다. 손목의 뼈와 뼈 사이를 눌러줍니다. 손을 바꿔서도 해봅니다. 손바닥을 마사지 할 때는 뼈와 뼈 사이를 꼼꼼히 눌러주고 손가락 부위는 좌우로 살짝 돌리면서 눌러줍니다. 아픈 부위는 좀 더 오래 눌러줍니다. 뇌에서 손을 관장하는 감각 피질과 전두엽의 운동 피질을 동시에 자극하는 동작으로 나이가 들수록 둔해지는 손의 감각을 운동 기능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를 하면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옥시토신이 분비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해주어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휴식을 취하며 힐링하고 싶다면 손 마사지를 추천드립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서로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손 커플 마사지를 해보세요. 자, 이제 손 마사지를 멈춰주세요. 손 마사지 어땠나요?
손 마사지 해보니까 손이 말랑말랑해지고 따뜻해졌어요.
정말 잘하셨네요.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하는 두뇌트레이닝 손 마사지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